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래콘입니다. 오늘은 지금 마인크래프트 배드워즈 모바일 하고 있다. 입니다.
안녕. 어? 음,
어, 어, 어!
나, 난, 나 멍청해.
응, 바로 죽었는데.
그게 아니라, 그, 탱로 속 빠졌어.
음, 실력 안 좋아요.
네, 일로 와봐. 위에
날,
어,
먹어.
날카, 날, 날카 필요한 건가? 다이아몬드 필요했어?
예, Yes. 감사해요. <laughs> 내가 네 개 줄게.
응.
오케이.
네 개, 네 개, 네 개. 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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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어, 우리, 오신다, 오신다.
온다, 오른쪽.
야, 바로, 바로 오시다. 우리 손님.
와, 가지 마. 내려가.
아, 와, 와, 와.
내려가.
마이나길.
어?
마이나길. 지 혼자 낙타.
<laughs> 야, 잠깐만. 지금, 지금 자신 혼자서, 자신 혼자서 떨어지셨어요.
깜짝아, 미친놈. 왜?
대박이야. 진짜 자신 혼자서 떨어지셨어요.
야, 죽어! 아, 뭐야요? <laughs> 너 뭐야, 너 뭐야? <laughs> 귀여워.
응.
너무 웃겨.
이겼다. 이거 도와,
응.
나의 쪽 대각선으로 가냐.
날아본다.
아!
아, 나라는 건 다 쓰.
<laughs>
아, 저런 식으로 할 거면 재미가 없지. 맞아. 야, 맞아, 아니야. 야, 저런 식으로 할 거면 재미가 없지!
아로백. <laughs> 무섭다.
나중에 밴되겠다.
너 어떻게 생각하세요?
안 될 때까지.
나 버머씨 어떻게 생각해?
뭐, 어느 거. 뭐 어떤 거.
내가 우리, 우리 캐릭터를 쿠키로 만든다고, 쿠키.
아,
그래, 저작권 문제가 생기나, 그러면?
예?
아니, 아닌가?
내가 만들어봐. 추후에 저작권 문제야, 뭐.
뭐, 재료 날라다녀.
응, 그런가?
누구?
아닌가?
우리 팀?
몰라, 위에 있던데.
어, 저, 우리, 야, 근데 이 스티브 아까 만났던 우리, 우리 스티브, 방- 스티- 스티브님인가? 우리 아까 같이 만났던 스티브? 맞네! 우리 전판 스티브님이네, 전판에.
응. 너 아주 크게 사람이죠.
저 뭐야? 야, 나 이상한 거.
온다, 온다, 온다.
<laughs>
조금만 기다려.
뭐야, 깜짝아!
아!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뭐지?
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야, 잡아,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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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핵쟁이.
깜짝이야.
아, 저,
어, 뭐야, 받아쳤어. <laughs> 개지리인데? <laughs> 얘 도끼 들고 있어.
아, 저 핵쟁이.
아, 귀여워.
<laughs> 쿠키맨. 야, 야, 아니, 또 온다, 또 온다. 야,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뛰어, 아주 갑옷도 없어, 심지어. 야, 야,
어, 잠깐만, 우리 팀.
야, 우리 팀!
아, 그렇다, 그렇다.
미, 아,
야, 야! 그런 사람 들고 오면 너, 어?
아, 개웃겨, 미친.
너 뭐야, 너 뭐야? 너 나가.
아파.
아, 개웃겨.
응.
내가 모르고 우리 팀 날렸어.
우리 팀 이제 팀킬당하고. 우리 팀 잘하고 있었는데 뒤에서 갑자기, 어? 뭐지?
<laughs>
인가? 또 왔다.
어! 아, 그놈의!
아,
그럼, 그럼, 그런 거! 야, 물, 야,
오, 뭐야, 죽었어.
뭐야, 얘 물약 먹고 왔어.
물 나가. 또, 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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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또.
얌마, 죽을래?
아, 저 물약이구나, 저건.
나, 나 피 없어.
아, 무서워라!
<laughs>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나,
아이씨.
갑자기 청량해졌다.
아이고, 무서워라!
깨끗하다. 어, 근데 우리 팀은 뭔지
그러니까,
기억할게.
<laughs>
우리 팀 뭐, 어떤 착한 친구가 팀킬, 나,
아마도 기억해 줄 거야.
아닌데? 배는 안 됐는데?
세상? 안 되셨는데?
안 됐어? 뭐야, 저 애꾸송이 갔어?
나, 아까 못 봤어? 걔 날아다니는데 또? 응.
뭐야, 애꾸송이 갔네?
아이고, 아이고, 오지 마세요!
자, 아직, 이거 막, 뚫는다고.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어차피, 못 뚫네?
아! 티엔티.
아우.
존나 화끈한 놈으로. 아, 제발, 나, 엔드야, 그 위험. 어, 이겼네? <laughs> 야!
<laughs> 에메랄드 두 개 기부해줬어.
이겼어.
야, 우리 헤메, 어, 에메랄드래. 그 해골 사자 안 되겠다. 저것도 진짜 좁다.
음자!
어? 어?
뭐야!
나 왜 봐? 나 안 봐? 왜 나 안 봐? 어.
너 모르겠다. 아, 어, 뭐야, 감사해요.
온다.
아, 정비 좀, 정비 좀 하자, 정비 좀.
어, 아야.
정비 좀 하자, 정비 좀! 정비 좀 하자, 정비!
너 날 막지 마. 야, 막지 마! 잡아야 할 거 아니야!
<laughs>
뭐야?
누가 이기나 보자. 넌 그냥 나가 죽을 것 같고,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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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니, 아니야. 우리 안쪽에다 티엔티 설치하면 게임 전망대서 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뭐, 선, 이렇게 설치하면 뭐, 어떻게 뛰어내려야지, 밖으로. 응? 실내에도야.
아니, 핵을 왜 써, 여기서. 게임 재미없게.
자유도 재밌지. 내가 누구인 듯이 재밌잖아. 예, 재밌다. 내가 하드 캐리야. 이- 이런 마인드가.
<laughs> 응. 이런 마인드인가?
어, 뭐야, 내 손에 꽃 있어. 엔드야. 엔드, 엔드. 내 손에 꽃이 들렸어. 수레국화. 수레국화 맞나, 이거? 맞네.
야, 제가 또, 신공할 생각 있는 것 같거든?
계속 끊겨.
이거 내 손에,
내, 거 뭐야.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이기고 있어, 사람.
<laughs>
널 위한 꽃이야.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어, 뭐야.
어?
널, 널, 널 위한 꽃.
다이아몬드.
땅에 못 있나?
It's you.
다이아몬드 이어봐.
어, 심어진다.
어, 어쩌다 보니까, 떨어져?
뭐야, 뽑아지는데? 심어지고 뽑아줘.
나온다.
아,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야, 들어와, 들어와. 진짜, 이제, 모두.
아?
아이고, 가자.
아! 잠깐만, 독이, 독이 우리한테 맞아, 잠깐만. 독이.
뭐해, 쟤?
야, 황금.
뭐해, 쟤?
어, 맞췄어.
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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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
원.
뭐해?
아, 이거 아닌데? 이거.
뭐?
아, 저, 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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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잖아, 또.
두 명.
개판이다, 개판이야. 맞아. 뭐야, 뭐야, 갑자기 언제 왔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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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죽었네? 아, 초신자!
안 아파요.
난 안 난, 난 별게 아니었어.
안 아파. 안 아파. 아, 다이아몬드 이어봐.
다이아요? 그래, 이어봤자 있을까?
아, 보였어. 보였어, 이 사람, 이 사람. 뭐, 내게 와, 이씨.
<clears throat>
오케이, 지금 당장 뛰어간다.
어, 저거 박제되나? 저거? 큰일 났다, 이제. 게임, 게임 재밌게 돌아간다.
잠깐만, 목 아파.
자, 박제 가능?
뭐해! 미친놈.
목 아프다. 나의 목, 내,
아, 나 저도, 저.
아니, 뭐야, 저거 피해. 미친.
아, 진짜. X.
괜히, 괜히, 어, 튕겼, 튕겼다.
우와!
저 사람이 핵쟁이네.
에메랄드 두 개.
아니면 두 개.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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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 다 가운데로 왔어. 한 명 간다? 간다? 온다? 도착했어?
어, 저 피했는데? 저거, 저걸 피했다고?
그 뒤에, 그 뒤에 있는 놈이 맞았는데?
오케이. 어, 저 핵?
좋아요, 이 페이지 시작, 이 페이지, 이 페이지.
잠깐만.
뭐야, 나 뭐 하는 거야?
저 핵 있어? 핵, 핵 있어?
보스전 같아.
지금 핵 있어?
몰라? 그 나가다니는 건 없어.
안 보이지?
카페 치웠나?
핵 지웠나?
좋았어, 이제 여긴 깨끗해. 정말 깨끗해. 갑자기 그만하는데? 내가 뭐 시프트로 뭐하고 있니?
핵쟁, 핵쟁이님 나가셨어?
에... 핵쟁이는 정의의 철퇴를 맞았고,
응. 아, 근데 다이아몬드 이어도 상관, 다이아몬드 이어도 상관없잖아.
그냥 나머지 둘뿐이야.
지금 진짜 핵쟁이 그 돌아가셨는데.
뭐 상관없지?
다이아몬드 이어봐. 제가 좀 이렇게.
오, 쉣, 나 화면 끄, 어, 뭐야. 나 그거 켜놔가지고 화면 끄지 못했네.
아, 나 스티브, 스티브, 스티브 저거 뭐야, 손에 뭐야, 저거.
아, 뒤에 있는 거, 어? 나갔다. 야, 자기 혼자야.
야.
야, 그냥, 그냥 물량을 이길 수 있겠는데?
그냥 버티자! 야! 저 혼자잖아!
어, 난 그걸 뭐가 돼? 아, 엔드 꽃 들고 있어.
<laughs>
야, 다이아몬드 이어봐.
내가 죽고, 그래, 고파.
없어.
응?
불막이 없대.
없어.
야, 야. 네.
아, 저 무빙하는 거야? 아니면 저러고 있는 거야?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무기라고 맞았네?
여기 뒤에. 저 뒤에, 뒤에요. 화살 줘봐요. 제가 쏠 테니까 저, 응.
무빙하는 것 같긴 한데, 에메랄드 기다리네, 에메랄드.
뭐야.
이렇게.
근데 지금 다이아몬드 검 만들든 말든 간에 일단 기본적으로 쟤는 땡, 쟤는 핵쟁이가 아니라서 우리한테 아무것도 아닌데?
곡괭이만 있으면 되겠네.
음, 모르지. 갑자기 빡 돌아가지고 핵일 수도 있고.
<laughs> 갑자기 핵쟁이가 아니야, 저러다가 진짜.
<laughs>
갑자기. 나 안 했어!
아씨, 아씨, 저 새끼들 왜 이렇게 계속, 전, 왜 계속, 장, 왜 계속 존버하는 거야? 아, 나 세상에서 존버가 제일 싫어. 미안해, 이런 이런 거 꺼내지 않을.
어딨어? 어딨어?
자기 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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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어딨어?
야, 근데 쟤는 굳이 건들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혼자 가가지고.
베이스. 현장이니까 건드려야지. 핵쟁이가 있었을 땐 무서워서 못 건드렸지만 지금은 건드려도 돼.
핵쟁이, 핵쟁이 정의의 검을 맞았네?
근데 아직, 아직 레드팀에 있어.
핵쟁이 정의의 검 맞았어?
핵쟁이 밴됐다니까?
갇혔어.
밴 안 됐어. 할 수 있어. 한 번 죽이고 해야겠다. 야, 박탈이야.
야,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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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한번 빨리 부숴, 빨리.
부셔! 야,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야, 나온다. 자,
위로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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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나왔어, 나왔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템 사고.
그냥 오늘 제작장 만들어, 제작장! 어, 제작장 만들어! 그냥.
음,
됐어, 됐어, 됐어.
이겨, 이겨.